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완공단계에 들어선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11월 26일 완공단계에 들어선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 사업을 현지에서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비서들인 조용원 동지, 박정천 동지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들인 김재룡 동지, 김용수 동지, 조선노동당 평안북도위원회 책임비서 김철삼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현지에서 건설에 동원된 군부대 지휘관들과 백두산 영웅청년 돌격대와 설계 및 관계부문 일꾼들이 영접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반구형 유리수경 온실과 유리토양 온실을 비롯한 기본 건축 대상들과 농장지구의 간선도로, 제방공사 현장 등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공사 진척 실태를 구체적으로 료해하셨습니다. 영광의 당대회를 향한 영예로운 창조투쟁, 철야 전투에 떨쳐나선 군부대들과 청년 돌격대원들의 노력적 헌신에 의해 신의주 온실종합농장 건설은 총 건축 공사량의 97% 개선에서 힘있게 진척되고 있으며 농장 지구의 원림 조성과 방풍림 조성을 위한 지대 정리가 끝난 데 이어 자연공원들과 저류지에 대한 지대 정리 작업이 각각 97%, 87%, 수백 정보에 달하는 면적의 잔디 심기 작업이 95%, 농장지구 간선도로와 온실 구획 내 도로 포장 작업이 72% 단계에서 추진되고 온실 호동들과 남새과학연구중심, 려관, 편의봉사시설, 탁아소, 유치원을 비롯한 공공건물들, 수백 세대 살림집들의 전력 및 급배수 개통에 대한 시운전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 결정에 따라 이 지역 개발의 모든 대상 공사가 최적화, 최량화의 원칙에서 실리성 있게 되었다고, 특히 도로 건설과 제방 영구화 구역의 경관 조성을 비롯하여 방대한 면적의 환경정리 사업을 높은 질적 수준에서 지역 고유의 특색이 살아나게 잘하였다고, 정말 훌륭하다고 평가하시면서 불모의 땅으로 불리우던 이곳 섬지구가 명실공히 지방 발전과 지역 인민들의 물질 문화생활 향상을 견인해 나갈 수 있는 잠재력이 큰 황금의 섬으로 전변되었다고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우리는 결코 소홀히 대할 수 없는 지역의 거창한 변천을 목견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전면적 진흥의 웅대한 구상과 과업들이 하나하나 실현되고 창조의 재부가 늘어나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그보다 우리 당이 더 귀중히 여기는 것은 이 과정을 통하여 청년들이 애국의 거목으로 자라나고 있는 것이라고, 이 조선을 떠메고 나갈 새 세대들이 조국을 먼저 알고 시련을 이겨내며 혁명의 보람을 찾을 줄 아는 애국자들의 대부대로 성장한 것이야말로 이 세상 억만 보화에도 비할 수 없는 우리 당과 국가 인민의 기쁨이고 자랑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대상 공사를 완결하는 데서 나서는 일련의 과업들에 대하여 강조하시고 농장 운영 준비 및 경영 관리에서 제기되는 방도적 문제들을 밝히시었습니다.